얘네는 호로조, 호로조. 색깔이 좀 호로조. 아, 시끄럽다, 너. 얘는 실크 오골계. 실크 오골계. 얘는 백머리 플리쉬. 백머리 플리쉬. 오. 백머리 플리쉬라는 닭이에요. 어, 참 이뻐요. 제일 시끄럽게 하는 놈들, 금수남. 금수남. 제일 시끄럽게 하는. 그래, 아이고, 시끄러. 우와. 우와, 가려, 왜 가려, 왜. 도망가냐? 멋있는 거 보려고 그러네. 이야, 아름답습니다. 예, 아름답다. 어떻게 너 핀 거 봤다, 나. 음, 멋있다. 와, 어떻게 그렇게 크냐, 너? 대단하다. 대단해요. 봤어요. 자, 와, 멋있어요. 멋있어요. 와, 네. 뭐요? 아름다워요. <laughs> 깜빡깜빡 꼼내고 있어요. 공작이. 똥꾸는 보여주지 마세요. 한 바퀴 돌았어요. 공작이 날개를 접었어요. 어? 참새들이냐 너희들은? 이야, 공작이 날개를 접었습니다.
꼬리도 펴야 예쁜데.
예, 핀 거 아까 찍었습니다.
예.
<laughs>
사람이 오면 찍으려고 그러면 접어불더라고요.
아, 아까 펴갖고 빙글빙글 돌더라고요. <laughs> 어, 이뻐요. 접었을 때도 이뻐요. 오, 아름답습니다. 조랑말, 말 보러 왔어요. 말. 말 보러 왔어요. 말. 얘들아, 뭐하니? 안녕. 어우, 인사하러 오냐? <laughs> 안녕. 안녕. 괜찮아요?
예, 예, 얘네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얘하고 얘는 음식을 줘, 음식을 주잖아요.
예. 예.
그럼 입술로 받아요.
어.
경희 아빠 물 가서 드셔요.
알파카 모기는 없나요?
지금 이제 오늘은 저희가 저기만 해요.
뭐요?
먹이를 토요일, 일요일만 애들 위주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밥을 줘요.
예. 아, 예, 예.
일단 돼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그래. 그렇죠.
돼지는 저만 쫓아다녀요.
저, 조그만 해요?
얘네들, 예, 예.
조그만 거? 되지?
미니돼지인데 걔가 다 큰 거예요.
아, 다 큰 거예요?
예.
저 포천에 알파카 농장 있잖아요.
예.
거기 가면 이제 그 먹이 주거든요.
응. 예, 그거 이제 지금 여기는 평일날은 사람이 없어요.
주라고.
어, 왔죠?
아, 얘는 당나귀네?
할머니한테 왔죠? 예.
나기, 닭이, 당나귀. 안녕, 잘 있었니?
걔 이름은 당순이에요.
당순이요.
예.
당순아, 안녕. 오랜만이에요.
얘, 얘가, 얘가 사람한테 되게 친한 척해요.
어, 한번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예.
들어가면 안 되나요?
예, 들, 들어오세요.
네, 잠깐 들어가서, 음, 음, 들어가서 요거 좀 비춰주세요.
예, 제가.
저를.
어, 안 돼, 안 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녕. 비춰주세요.
예.
아야, 나오면 안 돼요, 나가면.
저기로 데리고 가세요. 뭐, 끌고.
이거 어떻게.
아니, 저쪽으로 끌으세요. 손을, 아, 그렇게 끌으면, 예, 예.
아, 이렇게?
그 자, 손을, 손을 잡고 이렇게 가면 돼요.
가요.
아, 이렇게 잡고 가자.
예.
오, 예. <laughs> 먹이가 없어서 좀 그렇다, 그지? <laughs> 안녕. 아우, 이쁘다. <laughs> 멋있어요. 좋아요. <laughs>
얘는 다 질이 들은 애들이라, 예.
그러게요. 당나귀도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 당나귀가 이제 무서워하지?
당나귀요?
쟤는 저밖에 안 해요. 고리를 붙잡으세요.
아, 무서워. 일로 와봐.
아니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쟤는 저하고밖에 안 해요.
도망가네.
작은 말 하세요. 작은 말 순해요.
조금만.
예.
안녕. <laughs> 재밌다. 오, 잘 있었어요. 멋있어요. 아주. <laughs>
걔가 제일 나이 많은 애예요.
나이 많아요?
예.
알파카 너 일로 와.
알파카는 안 해요. 침 뱉어요.
아니.
아, 제 춤.
<laughs> 감사합니다.
쟤는 저,
돼지 돌아다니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음, 저하고 계속 같이 친하게.
네. 오.
하트야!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 왔어.
아, 진짜.
아이고, 방 안에서 제가 기다를 주는 거예요.
<laughs> 예, 진짜, 어, 아, 안 해.
예. 어, 하트!
<laughs> 강아지처럼.
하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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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트가.
하트. <laughs> 하트.
어.
어, 소리 지르고. 하트. 안녕. 또 왔어요.
하트 나와, 할머니 가자.
안녕.
가자.
하트. <laughs> 쫓아가는 거 봐봐. <laughs> 우리 사육사 선생님 밥 주고 그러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쫓아가네.
어, 예.
이야. 저 쫓아가는 거. 어디가 하트? 어디 가니? 일로 와.
하트가.
쫓아가요.
어, 어, 맘마.
미니 돼지.
응, 응.
<laughs> 꽁꽁 그래. 야, 참, 웃기다.
야.
재밌다.
어, 하트 뽀뽀, 하트 뽀뽀.
<laughs> 뽀뽀돼.
해야 돼.
<laughs> <laughs> 야, 안 도망가네, 어디?
네네.
일로 와, 하트. 일로 와봐.
아, 그래가지고 거기다 써, 써놨잖아.
일로 와, 하트.
엄순모 씨, 혜원이 엄순모라고.
나한테도 와봐. 안 와?
아,
하트, 일로 와봐. 와봐, 그렇지.
네.
우이, 봐, 맞아야. 아이고야.
아, 예, 예, 예.
<laughs> 일로 와, 도망가지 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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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람.
하트, 일로 와. 그렇지. 뭐, 일로 와. 하트. 하트.
예, 예.
나 아니야?
예.
어우, 똑똑하네, 저놈. 어디 가? 이제 집에 가나?
예.
집에 가냐? <laughs> 집, 집, 자기 집도 찾아가네, 저게.
먼저 왔죠.
하트. <laughs>
예, 예.
강아지냐, 너?
예, 두 사람.
<laughs> 어, 자기네 집 찾아간다. 집 찾아가네, <laughs> 이놈이. 자기 집도 왔어요. 집 찾아가고 있어. <laughs> 하트.
네, 감사합니다. 네. 하트, 하트 뽀뽀했어?
집 찾아가요.
어, 우리 하트.
<laughs> 자기 집도 찾아가네.
예, 얘가 돌아다니다가 사람들이 가다 놓는다고 왜 가다 놓냐고 뭐라는데 저희는 다 풀어놔요.
예. 예. 어,
닭만 빼놓고는
닭은 관리가 잘 안 되죠.
저희 집에서는 풀어놔요.
아, 집에서요?
근데 여기서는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음. 아, 닭도 내, 너무 이뻐, 다.
예, 예쁜 닭만.
<laughs> 예, 예.
어, 아이고, 목 마려웠어, 우리 애기가.
저런 닭은 한번 키우고 싶다.
어이구. 어, 예, 길러요.
애완닭으로.
저희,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예쁜 닭들 많아요.
예.
이렇게 부화시켜가지고 좀 이렇게 기르고 싶다는 사람은 길러요.
예, 예. 예.
애완닭으로는 한 마리 가져가도 돼요.
어, 그렇죠.
예. 어이구, 미안해, 미안해. 어, 눈 찔러. 눈, 눈 꺼. 일로 와, 눈곱 닦아야지. 와, 놀아, 이제. 할머니 일하지. 어, 놀아. 어이구, 목이 그렇게 밀려왔어? 우리 강아지가.
오, 물도 잘 먹네.
예, 등허리가 하트가 있어서 하트라고 그래요.
아, 그래서 하트예요?
예.
음, 등허리가 하트네. 등허리가 하트예요. 그래서 나는 하트예요.
어, 이게 뭐야, 그래.
<laughs>
응?
나는 하트예요. <laughs>
강아지, 어이구, 어이구, 강아지.
아이고, 야, 강아지보다 더 낫네.
예, 딱 들어가고, 들어가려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놀다가도.
자기 집이 있네.
얘는 이제, 저, 제가 여기 왔을 때는 같이 이렇게 놀아요. 풀어놓고.
음, 풀어놓고. 어.
지 멋대로 돌아다니다가 멀리 안 가요.
또 멀리 안 가니까. 야, 희한 신기하네. 멀리 안 가냐, 너. 어떻게?
방에서, 지금 얘가 일 년 넘었거든요.
예.
방에서 크다 나와서 사람하고 이렇게 교감이 되는 거예요.
아, 아, 음.
방에서, 어.
<laughs> 부르니까 와, 하트.
야,
쫄랑쫄랑쫄랑. 쫄랑쫄랑.
많이 만나. 가자, 집으로 가자.
감사합니다.